이십칠 평형은 마이너스 천오백에서 천오백, 삼십사 평형이 마이너스 천오백에서 오백 정도로 현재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오송역파라곤 삼 차는 이번 주 구월 칠일부터 구월 구일까지 사전점검이 삼 일간 진행되고 현장은 현재 막바지 작업으로 분주합니다. 무엇보다도 팔 년 민간임대 아파트로 우선 분양권과 확정 분양가로 상당한 메리트를 갖추고 있는 단지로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사건 기간 내 집보기도 가능하오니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케이티엑스, 에스알티 이용이 가능한 오송역이 차량 기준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서울까지 약 삼십 분대면 이동이 가능합니다. 또한 오송역 버스 환승센터가 위치하고 자차 이동 시 오송 생명로를 통해 청주 시내외 이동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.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. 오송 국민체육센터, 행정복지센터, 파출소 일일구 외에도 계속해서 상권이 갖추어질 예정입니다. 또한 홈플러스는 자차 십 분 정도 거리로 생활반경이 우수하며 오송 제이 생명과학산업단지 등 직주근접의 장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또한 단지와 가깝게 오송 호수공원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은 도심 속 힐링단지입니다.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. 인근 오송 초중고를 비롯해 이십오 년에 단지 앞 도보거리에 초중학교가 개교 예정으로 앞으로 교육 인프라가 더욱 기대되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습니다. 오송 이산단 마지막 입주 물량, 오송역파라곤 센트럴시티 삼 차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.